안녕하세요, 미들에이지입니다. 추운 겨울이 다가오면서 옷장 속에서 가장 먼저 찾게 되는 아이템이 있는데요. 네, 바로 패딩 재킷입니다. 패딩 재킷은 따뜻함은 물론 우아하고 세련된 스타일링을 위해 무한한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분들에게 패딩 재킷은 나이를 불문하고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겨울 패션을 완성하는 데 필수적인 아이템이죠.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이 겨울철 패딩 재킷을 어떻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겨울 패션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캐주얼한 스타일링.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패딩 재킷 스타일링은 캐주얼 스타일링입니다. 패딩 재킷은 그 자체로 강렬한 스포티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 이를 활용한 캐주얼 룩을 완성하는 것이 상당히 간편합니다. 그럼 바로 스타일링 팁을 알아볼까요? 먼저 진청색 데님 팬츠를 준비해주세요. 이는 패딩 재킷과 잘 어울리는 아이템으로 데일리 룩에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데님 팬츠 위에 패딩 재킷을 걸치면 둘의 조합은 자연스럽게 스포티한 무드를 연출해줍니다. 다음으로 신발은 스니커즈를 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니커즈는 캐주얼한 룩을 완성하는 핵심 아이템인데요. 이를 통해 패딩 재킷의 스포티한 느낌을 더욱 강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패딩 재킷의 색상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싶은데요. 패딩 재킷의 색상은 베이직한 블랙이나 그레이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색상들은 어떤 색상의 옷과도 잘 어울려 스타일링을 편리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패딩 재킷, 진청색 데님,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여러분은 쉽고도 스타일리시한 캐주얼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런 룩은 주말 데이트나 친구들과의 캐주얼한 만남에도 잘 어울리겠네요. 스타일링이 어려우신 분들도 이 팁을 활용해보세요. feminine한 스타일링. 이번에는 feminine 스타일링에 대해 알아볼까요? 패딩 재킷이라고 해서 무조건 캐주얼하게만 연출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패딩 재킷을 활용한 feminine 스타일은 겨울철 패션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우선 롱스커트나 원피스를 기본 아이템으로 선정합니다. 이런 아이템들은 자체적으로 여성스러움을 강조하므로 패딩 재킷과의 조합으로 feminine한 룩을 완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롱스커트는 특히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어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패딩 재킷을 선택할 때에는 약간 오버사이즈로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버사이즈 패딩 재킷은 보온성은 물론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어요. 이로써 편안함과 여성스러움이 동시에 강조되는 feminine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롱스커트나 원피스에 오버사이즈 패딩 재킷을 매치하면 여성스러우면서도 편안한 겨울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 겨울 feminine 스타일을 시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분명 새로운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패딩 재킷 스타일링은 모던한 스타일링입니다. 패딩 재킷을 이용하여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의 모던한 룩을 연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스타일링의 첫 번째 아이템은 슬랙스입니다. 슬랙스는 그 자체로 모던한 느낌을 주는 아이템이죠. 깔끔한 라인의 슬랙스 위에 패딩 재킷을 걸치면 패딩 재킷의 편안함과 슬랙스의 모던함이 잘 어울려 멋진 룩을 완성하게 됩니다. 블라우스도 패딩 재킷과 잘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특히 레이스나 실크 같은 소재의 블라우스를 선택하면 패딩 재킷과의 대조로 더욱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벨트를 활용하여 패딩 재킷을 조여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패딩 재킷의 볼륨감을 조절하면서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강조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패딩 재킷 선택 시에는 깔끔한 디자인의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한 디테일보다는 심플한 디자인이 모던한 느낌을 더욱 살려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슬랙스, 블라우스, 벨트, 그리고 깔끔한 디자인의 패딩 재킷을 매치하면 여러분은 모던한 스타일의 겨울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런 룩은 직장이나 공식적인 장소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네요. 패딩 재킷을 활용한 모던 스타일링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패딩 재킷은 겨울철 여성 패션의 필수 아이템으로 다양한 스타일링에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캐주얼한 룩부터 feminine한 룩, 모던한 룩까지 패딩 재킷 하나로 여러분의 스타일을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분들에게 패딩 재킷은 더욱 소중한 아이템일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스타일을 즐기고 자신을 아름답게 표현하고 싶은 모든 분들에게 패딩 재킷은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기온이 떨어지는 겨울철에는 따뜻함은 물론 패션에도 신경 쓰는 여러분들에게는 패딩 재킷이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겨울철 패션에 패딩 재킷을 활용해보시고 여러분만의 스타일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아름다움을 다시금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움은 여러분이 스스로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아끼는지에 대해 달려 있습니다. 이 겨울 패딩 자켓과 함께 여러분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보세요. 다음에도 좋은 패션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